귀할 귀자를 썼습니다. 귀할 귀자는 중심이 잘 나온 글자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중심을 맞춰주시면 좋겠고요. 이런 간격 관계 글씨에서는 이제 간격이 조밀조밀 다 맞아야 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죠. 자, 여기에서는 중심을 여긴데 이와 같이 조금 편향되게 우측으로 몰고 이렇게 잡아봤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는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조금 이때는 적게, 왼쪽이 좀 크게 이렇게 잡았다는 말씀입니다. 양쪽이 뭐 쭉 나가도 좋겠습니다만 때로는 제가 써보니까 좌우가 이런 글자에서 너무 똑같이 이만큼 만들고 하니까 글씨가 너무 주저앉은 듯 보이기도 하고 세련미가 적어서 저는 이번에는 오른쪽이 조금 적게끔 잡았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